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SK이터닉스를 보실 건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정말 정말 신기하죠? 제가 여러분들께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채널에 가보시면 우리 주식의 재발견 6460분에게 SK이터닉스 17시간 전에 이거 여러분들 무조건 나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이 영상입니다. 바로 17시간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영상에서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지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모든 상승 쐐기 패턴은요, 쐐기 끝이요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올라가 있으면요 주가가 떨어집니다. 반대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다고요. 근데 반대로 주가가 올라가는 상승 쐐기 패턴은요, 올라갔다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주가가 저점을 갱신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다? 삼각수렴의 끝지점이 올라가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 있는 종목일수록 보다 올라갈 때 크게 한번 튀더라 라고 하는 이 흐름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영상 안에서 상승 삼각형의 쐐기 형태는 저점을 갱신하고 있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저점을 갱신하고 우리 꼭지점이 아래에 향하고 있는 이 종목은요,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때 큰 상승 한번 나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24% 고점을 찍으면서 740억이 터졌습니다. 자, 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15,000원 그리고 17,500원 이 사이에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허리라인이라는 걸 확실하게 다시 한번 알려주는 큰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17,500원에서 정확하게 저항을 맞으면서 여러분들보다 여기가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선입니다 라는 것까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제 눌린 구간 공략해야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저께 맞아요. SK이터닉스 내일 양봉에 속지 마세요. 내일 분명히 양봉 나옵니다. 오늘 양봉 크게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눌린 구간 공략하는 겁니다. 그 구간이 16,000원 선, 이 선에서 이 양봉에서 기준봉 매매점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오늘 이 내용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제가 상승 세기 삼각 패턴에서 나올 수 있는 발산의 형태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이후에 이제부터 실질적인 실전 매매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첩에 놓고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28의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주식 매매를 하면서 실제 수익 구간을 같이 잡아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우리 SK이터닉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도 힘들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 대화방 운영하고 있거든요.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데 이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SK 이터닉스에 대한 가장 빠른 급등 뉴스와 함께 어떤 종목? 맞아요. 이런 급등 뉴스에 어떤 주가들이 어떤 종목들이 꿈틀거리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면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점에서 공략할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특히나 SK 이터닉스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제 채널에서 정말 오랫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뭐 17시간 전도 있었지만 1개월 전, 3주 전, 2개월 전, 뭐 2주 전, 3주 전 계속해서 SK 이터닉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과 함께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미친 듯이 정말 말씀을 드리지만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SK 이터닉스가 이렇게 중요한 종목인데 이 종목을 영상 보고 따라 하신다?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5개월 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말도 안 돼요. 무슨 말이다? SK 이터닉스는요, 개인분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이미 늦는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이 양봉 나올 때 우리 여러분들께 여기에 물리신 분들 일단 매도하라고 여러분들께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대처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맞아요, 계좌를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이 소통방 들어오지 못하고 혼자서 전전긍긍하고 계신 분들, 뭐 낑낑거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신다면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맞습니다. 문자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재미도 좀 느끼시고, 제일 중요한 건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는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SK 이터닉스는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서 세 번째 파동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 무슨 말이다? 지금 분봉상 5분봉입니다. 5분봉상 1차 파동 이후에 여러분 눌린 구간에서 저점을 갱신했어요. 갱신하지 못하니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SK이터닉스가 24% 급등이 나온데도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5분봉을 보게 되면요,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게 11시입니다. 11시에 여러분들께 뭐다? 거래량이 벌써 30만 주가 터졌는데 이때가 다시 바로 기준봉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기준봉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저점과 중간값에서 중간값 아래부터는 뭐다? 매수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정확하게 중간값과 그 다음에 아래점을 여러분들 찍어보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다? 추가적인 급등을 지금 노리고 있겠죠. 거기다가 중간값이 왜 중요하다?
정확하게 그어보면 여기서 다시 한번 눌린 구간이 발생됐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SK이터닉스가 상한가를 가는 이유도 이 16,000원을 깨지 못하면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 그곳이 바로 또 고점인 16,800원, 16,900원 이 사이를 여러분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딛고 추가적인 상승의 5차 파동, 1차, 3차, 5차 파동이 나오면서 상한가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SK이터닉스가 실제로 3분기에 엄청난 매출 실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라는 소식 속에 20%가 넘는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SK이터닉스 우리는 공시 내용만 보더라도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타인에 대한 담보를 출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대소원 에코파크 주식회사의 지분을 늘렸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다? 충주 에코파크에 대한 지분을 다시 한번 늘렸습니다. 그러면서 단기 대여금도 여러분들 담보 제공을 해주면서 돈을 빌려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얘네들이 하고 있는 게 반기 보고서에도 이미 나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매출과 수주 상황 보게 되면요. 여기 뭐 에코파크, 칠곡 에코파크 이런 애들이 있죠. 이런 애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수주를 하면서 보다 실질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두 곳이 더 매출을 올려주면서 추가적인 매출이 기대됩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터닉스가 무상증자를 한 게 과연 우연은 아니다. 우연은 아니다. 무슨 말이다? 그렇죠. 재무적인 악재가 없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고 매출력이 기대되기 때문에 자기네들도 주주한테 환원하자라고 하면서 무상증자를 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매출이 일어나는 이런 종목들은요. 가장 중요한 재무제표가 안정성이 있겠죠. 그런 기업일수록 이제 재료가 나올 때마다 그리고 심심한 재료가 나올 때마다 주가가 급등하는 겁니다. 왜? 안정성이 기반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SK이터닉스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술적인 분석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뭐 삼각세기부터 여러분들 지지라인부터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SK이터닉스가 누가 봐도 뭐예요? 역 헤드 앤 숄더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삼각 수렴의 꼭지점에서 여러분들 발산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눌린 구간에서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맞아요. 15,000원. 15,000원이 이탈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뭐다? 이제부터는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주가가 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5분봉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준봉 매매법처럼 해도 엄청난 수익 구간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똑같이 일봉상 이 봉을 기준봉으로 잡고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요. 제가 말씀드린 16,000원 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16,900원과 16,000원이 뭐다? 오늘 SK 이터닉스의 중간 허리 라인이고 오늘 SK 이터닉스의 고점 지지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정확하게 16,000원 끄어보면 우리 SK 이터닉스의 허리 라인 중에도 가운데 선이에요. 이만큼 이 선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건데 1차적으로 16,000원을 깨지 않고 그 다음 15,000원을 깨지 않는 이 사이에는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매수해야 될 좋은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고요. 상승이 강한 종목일수록 뭐다? 이 자리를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굳이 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이 사이, 여기 사이까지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맞아요. 21선이 지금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21선까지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하면서 물량을 모아가야 곧 전고점 그리고 전전고점에 물려 계신 여러분들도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구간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려고 하는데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17,500원을 넘어서면 17,500원의 지지라인이 나온다는 것, 그리고 16,000원에서 여러분들 이 사이에서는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15,000원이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손절하는 것, 이것만 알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아직도 이 내용도 모르고 우리 기관들, 외국인들의 수급, 그다음 연기금들의 수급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기사라든가 빠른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민첩하게 대응하지 못하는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네 맞아요, 소통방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SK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완벽한 추세 전환이 나와야지만 그때부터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SK 이터닉스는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매수 맥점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면서 맞아요, 수익으로 전환하는 여러분 될 수 있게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볼 수가 있겠고요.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가면서 보다 실질적인 계좌 회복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오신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맞아요. 오랫동안 살아남는 거. 오랫동안 살아남아야 여러분들 일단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 부분 저와 같이 명심하면서 오랫동안 살아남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계신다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SK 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9월달 1차 히든 종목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 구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종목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이 종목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9, 10월달 히든 종목을 제가 딱 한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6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GS글로벌로 또 25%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고요. 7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AI로 4번의 매도 끝에서 여러분들 50% 큰 수익 한번 달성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8월달 히든 종목은 한국 BNC 여러분들 당연히 해리스와 트럼프의 싸움에 가장 수혜를 받는 종목도 잘 고르셔야 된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한국 BNC 8월 5일 우리 시장을 이겨내는 종목 매수하면서 바로 25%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28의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도 어떻게 어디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했는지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GS글로벌 6월 달에 정확하게 매수 진행하면서 25%라는 수익 구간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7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AI는 7월 30일 거의 막바지 여러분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큰 수익 한번 낼 수 있었습니다. 8월달 히든 종목 한국 BNC는요. 7월달에도 15% 정도의 수익 구간 다 챙겼는데 저점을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25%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달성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저의 매매 내역도 공유시켜 드리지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시켜드리면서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에 대한 매일 브리핑과 매일 실시간 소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9월, 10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8월 5일날 엄청난 과매도 구간을 이겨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우리 시장의 대장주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흑자 전환 해외 매출이 급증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큰 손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드리블 할 수 있는 유통비율 55%로 아주 낮은 기업입니다. 특히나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AI와 여러분들 이거 코인과 보안의 교집합, 왜? 맞아요. 미국 대선에 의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잘 발굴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 전에 정말 꾸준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8월 5일 날 엄청난 개미털기와 함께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 만에 하락폭을 만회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다시 한번 개미털기가 나왔기 때문에 폭등 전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수급도 확인해 보셔야죠. 여러분들 우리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들 중에도 이렇게 매수하는 종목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따라잡으면서 엄청난 성장 폭발을 일으킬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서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15-5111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참여 링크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생계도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은요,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자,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꼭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인생 역전한다? 절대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1억 천금, 1확 천금 받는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우리 수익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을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